오늘은 진짜로 아픈 이야기 간다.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극한의 고통 TOP 십. 이거 다 겪은 사람 전생에 나라 두 번 구했음. 십이 편두통. 머릿속에서 북치고 강구치고 이디엠 트는 느낌. 구 위 산통. 뼈를 부수면서 수박을 밀어내는 느낌이라 함. 팔 위 총상. 맞는 순간보다 안에 남은 탄알이 더 고통임. 칠 위 신장결석. 소변에 바늘 섞어서 나오는 느낌. 육 위 군발두통. 편두통이 귀여워 보일 정도로 지옥 그 자체. 오 위 화상 삼 도. 피부가 아니라 신경까지 타들어가는 고통. 사 위 충수염 파열. 배 안에서 시한폭탄 터진 느낌이라고 함. 삼 위 대상포진. 신경줄 따라 전기 찌르는 느낌, 잠도 못 잠. 이 위 생리발치. 밭이 안 들었을 때는 진짜 눈물남. 일 위 쥐젖 꼬집기. 아니고 진짜 일 위는 췌장염. 장기 하나가 자해 중인 느낌이라 함. 이건 그냥 보면 안 되는 랭킹이다. 지금 이거 보는 사람 건강하자. 다음엔 인간이 가장 행복할 때 TOP 십도 갈까? 구독 안 누르면 쥐젖 꼬집히는 꿈 꾼다.